다이어트 레시피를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좀 여러 번 찍고 못 쓰는 것도 많았는데 그 식단을 먹어서 그런지 체중이 요즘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밥을 먹어야죠. Let's go! 요거는 코티지 치즈인데 제가 다이어트 할 때 만들어 먹던 치즈예요. 집에서 수제로 만든 치즈입니다. 어제 반은 제가 먹고 반이 남은 거예요. 이게 맛있는데 만들기도 쉽고 재료값이 저렴합니다. 우유랑 레몬액만 있으면 돼요. 요거는 일단 해먹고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아침 식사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배고파. <laughs> 지금 먹다 보니까 하나를 빼먹었어요. 저는 보통 여기에 올리브오일이나 버터를 바르거나 바질 페스토를 바르고 먹거든요. 그렇게 해야 더 맛있어요. 원래 바질 페스토를 발라서 먹고 싶었는데 까먹었어요.
요거는 샐러드, 오믈렛 다양하게 그냥 다 넣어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그러니까 치즈 대신에 이거 넣어 드시면 돼요. 근데 이것도 치즈예요. <laughs> 바게트는 진짜 맛있는데 한 가지 흠이 있다면 턱 뚫린 사람이 된다는 거죠. 다 흘렸어. 세상에나. 벌써 다 먹었어요. 치타처럼 빠르게 먹어. <laughs> 다 먹었으니까 만들어 갈게요. Let's go. 지금 코티지 치즈를 만들 건데 일반 우유 그리고 레몬액 준비하시면 돼요. 오늘은 얼주코입니다. 짠! 장바구니 카트를 챙겼습니다. 물 종류가 많기 때문에 무거울 것 같아서 이거 끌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펩시 제로입니다. 이마트에서 20개짜리 사다 먹었었는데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이렇게 대용량으로 파는 게 훨씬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이거 사다가 베란다에 놓고 먹고 있습니다. 제가 다이어트 전에는 콜라 중독자였기 때문에 쿠팡에서 일반 콜라를 박스채 사가지고 집에 놓고 마셨었거든요. 다이어트 하다 보니까 탄산을 안 먹으려고 해서 막 참는데 진짜 못 참겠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제로 콜라랑 탄산수를 정말 많이 마셨습니다. 나중에 탄산 끊는 방법도 제가 따로 알려드릴게요. 코카콜라 제로랑 비교하면 탄산이 얘보다 세요. 근데 코카콜라 제로는 뭔가 딱 마셨을 때 콜라 같은 느낌이 그렇게 많이 들진 않거든요. 근데 펩시 제로 같은 경우에는 라임향이 섞여 있기 때문에 마셨을 때 조금 더 콜라 마시는 그런 느낌이 더 듭니다. 그래서 저는 코카콜라 제로에서 펩시 제로로 갈아타고 정착했어요. 킬링 포인트! 탄산이 약하기 때문에 미지근할 때 얼음 넣어 마시면 안 됩니다. 비비. <laughs> 그럼 정말 노맛이에요. 정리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집에 왔는데 택배가 도착해 있었어요. 한율 수분크림입니다. 제가 3통을 다 쓰고 요거를 2통 더 샀거든요. 한율 어린쑥 수분크림. 좋다고 해서 써봤는데 진짜 괜찮더라고요. 원래는 제가 올리브영에서 할인할 때 샀었는데 인터넷에서 엄청 저렴하게 파는 거예요. 이거 아까워서 어떡해. <laughs> 세안하고 발라야겠어요. 향도 되게 한약향이 아니에요. 고급진 향? 근데 의문이 듭니다. 왜 이렇게 저렴하게 파는 걸까요? 가짜는 아니겠지? <laughs> 이거 아까워서 바르려고 진짜 세안하고 왔어요. 아깝잖아. 이거 한 500원 되지 않아요? <laughs> 시원해.
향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되게 촉촉해서 얼굴이 보호받는 느낌? <laughs> 기분 좋아. 500원의 손해는 없었다. <laughs> 이제 좀 정리를 해야겠네요, 또. 생활 칼로리 소모 무시 못한다고 말씀드렸죠. 보세요. 할 일이 정말 많다고. 그리고 나는 움직이고 있지. <laughs> 그게 중요한 겁니다. 시리얼을 먹으려고 합니다. 힘들어서 그냥 이거 간단하게 먹어야겠어요. 시리얼 먹을 때 파이렉스 계량컵이 얼마나 좋은지 아세요? 요렇게 섞을 때 우유가 넘칠 걱정이 없어요. 이렇게 막 섞어도 돼서 핵사이다. 짠! 이게 그립감이 좋기 때문에 요렇게 끼고 TV 볼 때 요거를 배 안에 요렇게 잡고 먹으면 정말 편합니다. <laughs> 다 먹었어? 먹는 건 정말 빨라요. <laughs> 급한 일 처리하고 영상 몇 개 정리했더니 벌써 밤이 됐어요. 정말 시간 순삭인 것 같습니다. <laughs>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오늘 아니면 이게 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호다닥 호다닥 해야 돼요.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불었어. 거의 뭐 양을 2배로 먹고 있는 그런 느낌?
그거 배부르면 놔줘.
아, 안 돼.
안 돼?
<laughs>
<laughs>
나 오늘 빵이랑 시리얼밖에 못 먹어서. 맛있어.
근데 입을 좀 닦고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입은 안 나오지롱. <laughs> <laughs> 추접스러워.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 아는 척을 한 번도 못 해줬더니 테리가 알았어, 엄마 이거 먹고 놀아줄게. 테리 가자. 아까 만들었던 코티지 치즈 열어볼 거예요. 진짜 리코타 치즈랑 비슷하게 생겼죠? 리코타 치즈보다 조금 더 담백해요. 근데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오늘 과카몰레 샌드위치 요거 넣어서 만드는 거 하려고 했는데 에너지가 방전돼서 못했네요. 과카몰레는 다음 영상에 다른 레시피랑 묶어서 찍을 것 같아요. 요거는 재료값도 저렴하고 만들기도 쉬우니까 꼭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지금 락앤락통이 <laughs> 없어서 여기에다가 넣고 랩핑 해놓으려고요. 이거 만들어서 2, 3일 내로 먹는 게 좋아요. 샐러드가 너무 물린다 싶을 때 이거랑 쉬림프랑 방울토마토 같이 넣어서 드셔보시면 입틀막에 효과가 좋을 겁니다. 추천드려요. <laughs> 짠! <laughs> 영상을 쭉 보실 분들은 꼭 들어보세요. 여러분, 다이어트 식단은 진짜 효과가 있어요. 이전에 영상 보신 분들은 저랑 오빠랑 20kg 감량 전 과거 사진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 둘 다 식단에 거의 올인해서 다이어트 레시피를 먹고 입틀막하고 버텨서 끝난 거거든요. 이게 식단이 클린해 이게 다가 아니고 진짜 입틀막의 효과가 짱짱합니다. 매번 영상에는 다이어트 할 때 먹었던 이제 식단들이 포함되는데 또 초반부터 먹으면 좋을 만한 그 순서대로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모든 레시피는 만들기가 정말 쉽고 간단합니다. 왜냐? 제가 어려운 건 못 만들어요. <laughs> 그리고 복잡한 거는 꾸준하게 해먹지 않는단 말이에요. 만들기 쉽고 맛있으니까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식단의 만족도를 높여야 식욕 누리기에 정말 좋습니다. 영상에 나오는 먹을 거, 사용하는 아이템 모두 다 제가 제품 여러 번 실패하면서 정착템들을 보여드리는 거니까 나랑 맞다 싶으면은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 해보면 정말 그게 좋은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식단 관리가 꾸준하게 돼야 다이어트 기간도 짧아질 거고 끝까지 버틸 수 있으니까 이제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은 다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자야겠어요. <laughs> 오늘 하루가 참 긴 것 같네요. 존맛탱 먹는 꿈 꾸시길 바랍니다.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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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나이다. <laughs> 그럼 끊습니다.